안녕하세요. 오늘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미쭈리의 1000개 요리레시피 말린 고구마 줄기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말린 고구마 줄기는 푹 삶아서 1시간 정도 불려줍니다. 불린 고구마 줄기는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여러 번 헹궈주세요. 불린 고구마 줄기를 볶음팬에 넣어주세요. 물을 1000ml 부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푹 끓여줍니다. 멸치가루를 2큰술 넣습니다. 다시마 가루를 1큰술 넣습니다. 집간장 2큰술을 넣어 간을 맞춥니다. 곱게 갈은 마늘 1큰술을 넣습니다. 껍질을 벗긴 들깨가루 3큰술을 넣을게요. 마지막으로 밀가루 물을 풀어서 농도를 맞춰줍니다. 전라도에서는 고구마를 감자라고 해요. 그래서 고구마 줄기가 아닌 감자순이라 그러는 바람에 처음 결혼해서는 감자줄기를 찾으러 열심히 찾아다녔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웃음이 나와요. <laughs> 들깨가루가 들어간 고구마 줄기볶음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다음에 더 간단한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